나이 들면 해야 할 일 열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일 열 가지. 늙는다는 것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고 젊었을 때와 달라진 많은 부분을 포함합니다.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행동, 생각, 생활 방식, 그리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까지도 변하게 되어 젊을 때 가졌던 관점과 동일할 수 없으며 이러한 변화를 인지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마치 정리와 마무리의 시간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을 돌아보고 정리하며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하기에 나이 들면 해야 할 일 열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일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야 할 일 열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라. 재산을 모으거나 지위를 얻는 것이 경쟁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노인은 이제 그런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권위를 먼저 버려라. 노력해서 나이 먹은 것이 아니라면 나이 먹은 것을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나이 듦이 당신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권위도 지위도 아닙니다. 조그만 동정일 뿐입니다. 세 번째, 용서하고 잊어야 한다. 살면서 쌓아온 미움과 서운한 감정을 털어버려야 합니다. 네 번째, 항상 청결해야 한다. 마지막까지 추한 꼴 안 보이려는 것이 인간의 버리지 못하는 자존심입니다. 다섯 번째, 감수해야 한다. 돈이 부족한 데서 오는 약간의 불편, 지위의 상실에서 오는 자존심의 상처, 가정이나 사회로부터의 소외감도 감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변을 정리해야 한다. 나 죽은 다음에는 자식들이 알아서 하겠지 하는 사고방식은 무책임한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자식으로부터 독립해야 한다. 금전적인 독립은 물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얽매인 부모 자식 관계를 떨쳐버려야 합니다. 자식도 남입니다. 제일 좋은 남일 뿐입니다. 여덟 번째, 시간을 아껴야 한다. 노인의 시간은 금쪽같이 귀합니다. 시간은 금이다 라고 말했지만 노인의 시간은 돈보다 귀합니다. 아홉 번째, 감사하고 봉사해야 한다. 삶의 마지막은 누군가에 의지해야 합니다. 더구나 효성스런 자식이 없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 사회에 고마움을 표하고 살아 움직일 수 있을 때 타인을 위해서도 미리 갚아 두어야 합니다. 살아온 이 지구의 환경과 우리 사회의 고마움을 느낄 수 있어야 성숙한 노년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참여하라. 사회나 단체 활동 혹은 이웃 간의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친구와 어울리고 취미활동에 가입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하지 말아야 할 일 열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잔소리하지 마라. 아는 것도 모르는 척 보았어도 못 본 척 넘어가야 합니다. 원만한 가족관계의 제일 조입니다. 가정사나 사회 일이 이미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큰 소리도 하지 마라. 내 주장을 내세우며 다 가르치려 해봐야 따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남을 원망하지 말아라.
더구나 가족 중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일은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네 번째, 포기하지 말아라. 너무 오래 살았느니 이제 이 나이에 무엇을 하겠느냐는 등의 헛소리하며 스스로 죽음을 불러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살아 숨 쉬는 것 자체가 생의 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어도 인생은 즐거운 것입니다. 다섯 번째, 노인이라는 이름으로 젊은이를 책하지 마라. 젊은이의 생활 양식이나 생각이 노인과 같다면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젊은이들의 세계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자주 삐치지 말아라. 가족이나 타인에게 서운한 마음의 표현이겠지만 책임은 당신의 몫입니다. 일곱 번째, 모든 것을 다 아는 척 하지 마라. 여덟 번째, 응석 부리지 마라. 자식이나 주위 사람에게 관심이나 동정을 받기는커녕 주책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절약하지 마라. 노인의 절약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있는 돈을 즐거운 마음으로 쓸 줄을 알아야 합니다. 열 번째, 자식 며느리 흉보지 마라. 당신이 먼저 하찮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내용들을 잘 참고하시어 자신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